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넘치도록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마태복음 6장 25절로 34절의 말씀을 가지고 잘 사는 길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든지 잘 살기를 원하지 않는 나라와 민족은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인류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잘 사는 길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잘 살 수 있는 완전한 길을 제시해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인간이 제시한 잘 사는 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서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잘 사는 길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사항을 지적하여 잘 사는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는 삶의 가장 귀중한 것을 먼저 깨달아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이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고 말씀하셨습니다. 현대사회는 인간의 목숨보다도 먹는 음식을 더 귀중히 여기고 인간의 몸보다는 이복을 더 귀중히 여기는 시대인데, 이는 바로 황금 만능주의, 물질 만능주의에서 나온 소산입니다. 이들은 물질을 더 중히 여겨 사람의 생명이나 몸을 아주 하찮은 것으로 취급하여 사람을 판단할 때 그 사람의 인격과 됨됨이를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적으로 얼마나 가졌는가를 따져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무리 비천한 생명이라도 그 생명을 천하보다 귀중히 여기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중에 나는 새의 생명이나 백합화 한 포기의 생명도 귀히 여기셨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인간의 생명을 귀히 여기지 않으셨겠습니까? 이러므로 우리가 생명의 귀중성을 깨달아 생명을 구원한 일을 먼저 할 때 그 외에 먹고 입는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300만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었지만 먹고 입고 마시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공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명이 가장 귀중하다고 말씀하셨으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생명의 귀중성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온 천하에서 가장 귀중한 목숨과 몸의 영원한 구원을 다른 어떤 것보다 앞세워야 하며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장래는 참으로 밝고 환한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목숨과 몸을 앞세우기 위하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그의 나라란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으로 여러 가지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심령 천국을 의미합니다. 성경 로마서 14장 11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마음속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게 될 때 우리의 심령 속에 천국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심령 속에 이런 의와 평강과 희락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또한 그의 나라는 교회 천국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이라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란 예수님이 계신 곳이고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이 모인 곳이며 예수님의 능력으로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는 곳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의 능력이 나타나실 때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그의 나라인 교회의 열성으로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의 나라는 영원한 천국, 즉 새하늘과 새 땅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적그리스도와 모든 악의 권세를 멸하시고 질병과 고통과 죽음이 없고 의와 희락과 사랑이 넘치는 아름답고 영원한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최후에 세우실 영원한 천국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원 천국에 관심을 갖고 영원한 천국의 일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그 의를 먼저 구하라고 하시는데 그 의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 의란 하나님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삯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아담 이후부터 인류 종말까지의 인간의 모든 추악한 죄를 대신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등에 채찍을 맞으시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양손과 양발에 대못을 박히우시고 그리고 옆구리에 창을 찔리우시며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친아들이라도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게 하시며 공의의 심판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외쳤었을 때 인간의 모든 죄는 청산되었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과 영생을 단번에 이루셨던 것입니다. 이제 이 세상의 어떠한 죄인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얻기만 하면 이롭게 됩니다. 이에 대해 성경 로마서 3장 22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 용서함을 받고 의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의 나라, 즉 심령천국, 교회천국, 영원천국을 삶의 목표로 삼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의에 이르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참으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길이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가 잘 살려면 모든 것을 풍성히 채워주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생활 위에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할 때 참으로 잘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에 굳게 서기 위해서는 마음속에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하나의 캔버스와 같아서 그 마음 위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대로 그림을 그릴 때 믿음이 확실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시기 전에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그림을 그리게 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는 늙었으므로 아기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밤하늘의 무수한 별을 세어보라고 하셨고 창세기 10장 5절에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는 꿈을 심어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자손이 하늘의 별만큼 많은 그림을 마음속의 캔버스에 선명하게 그렸고 그 그림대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대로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은 수많은 후손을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전에 우리의 마음속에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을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가장 귀중한 것과 덜 귀중한 것이 있으며 먼저 구해야 할 것과 나중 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혼동하거나 순서를 바꿀 때 축복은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생명과 영혼을 구하는 일은 가장 귀중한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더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성도들의 삶의 제일 잘 사는 법칙이요, 축복의 법칙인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모든 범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